머리가 곱슬이다 보니까 흑인 전용 빗이 있어요. <laughs> 그 빗 한국에서 팔아요.
흑인 전용 빗 한국에서 팔아요? <laughs> 아, 그래요?
어.
네.
근데 이제 그 빗이 흑인들 전용 파는 샵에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아, 네.
솔 같은 게 있어요. 구두 닦는 솔 같은 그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그걸로 이렇게 쑥쑥쑥 앞쪽으로 해요.
어, 음, 음,
이렇게 털도 많으니까 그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좀 많이 신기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어.
지금은 뭐 노멀한데.
흑인계 미국인 남편분하고 사시면서 한국 친구들도 막 물어볼 거 아니에요.
네.
가장 궁금해한 것들이 뭐예요?
한 가지는 다들 많이 알고 있지 않나요?
네네네. 근데 그게 저는 되게 궁금한 게 다 그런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다 그렇지는 않은 거, 왜냐면 제가 다 만나보진 않았으니까.
<clears throat> 아, 그렇지.
<laughs> 흑인분들은 크냐?
<laughs>
제 주변 친구들을 이야기 들어보면 소문도 소문이긴 한데 흑인을 만나면 돌아오진 못한다.
네. 음, 네. 어. <laughs> 어.
진짜 그런 언니들이 있어요. 저는 뭐 어떻게 해서 혼인신고하고 그랬기 때문에 싱글인 언니들 보면은 못 돌아오더라고.
그게 아무래도 그 자극이
눈빛이 되게 사슴 같은데 그 느낌이 있어요. 한번 나중에.
남편분하고 이제 결혼을 했을 때 부모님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네. 어릴 때부터 조금 특종이었어요. 깜짝 놀라시긴 하셨죠.
아,
반대도 하시고. 주변 사람들이 놀래지 않았어요. 그냥 아, 다인이니까 그렇겠다.
네.
아무렇지 않게. 예, 예, 진짜 그랬어요.
그냥, 부모님이 첫 반응이 어떠셨어요?
그래서 그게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놀랄 거 아니에요. 저 같아도 놀랄 것 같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한 몇 달 동안 연락 안 했어요, 서로.
<laughs> 어,
부모님도 이거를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자, 이 생각을 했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한 6개월 이후에 연락을 했어요.
흑인분들 생각하면은 되게 스웩이 있고 액세서리라든지 이렇게 샤이닝하고 막 그런 것들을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어떤 문화인가요? 아니면 어떤 건가요?
제가 남편한테 그걸 물어봤을 때 우리가 봤을 때 너무 too much잖아요.
네, 맞아요.
Too much.
네.
목걸이도 막 이렇게 하고.
네.
그래서 예, 이빨에도.
특히 막 이빨, 네, 네.
네, 본인들이 옛날에는 못했잖아요. 가난했어서.
아.
그래서 쇼핑 좋아하고 보여주기 좋아하고 그것도 이제 흑인의 문화예요. 내 돈 있으니까 그건 내가 다 사고 못했던 거를 좀 분출하는 too much로 하는 것들이 그냥 노멀하다. 저도 처음에 막 목걸이 막 이따만 거 하고 막 그러니까 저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우리는 뭐 깔끔하게 이렇게 딱 하나 하고 하는데 막 반지도 막 이렇게 <laughs> 많이 하고 그 어떤 래퍼는 뭐 이마에 다이아몬드 박고 막 우리한테는 조금 <laughs> 왜 저렇게까지 하나 하는데 그게 다 자기들이 페이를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죠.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laughs> 네, 맞아, 맞아. 네, 네. 아,
그런 거에 뭐 남 눈치 안 보고 그냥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못했던 거를.
음.
요즘에 뭐 고민거리는 어떤 게 있어요?
걱정? 아이가 제일 걱정돼요. 차별이 있지 않을까?
네.
아니면 적응을 잘할까? 그런 것들.
근데 제가 봤을 때 남편분도 그렇고 강다인님도 그렇고 워낙 그 피지컬이 좋아서 제가 봤을 때 <laughs> 한국 애들이 힘들게 못할 것 같은데.
음, 음. <laughs> 아, 그런가요?
그리고 요즘에는 조나단이라고 하세요?
어, 어, 어. 아, 알아요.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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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한국말 잘하는 외모를 가진 또 인플루언서들이나 또 셀럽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부모로서 걱정은 될 수는 있겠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은 세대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요즘 또 출생률도 낮아서 <laughs> 그렇죠. 오히려 되게 더 주목받고.
더 좋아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 우리 애기가 영어를 하니까 친구하고 싶어 할 수도 있겠다.
맞아요. 네. 맞아, 맞아. 일단 한국에서는 영어 하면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먹어주잖아요.
아, 네.
학교 다니면 이제 부모님들 한번 와야 되잖아요.
응, 응.
아빠 한번 가면은 제가 봤을 때 <laughs> 그 누구도 안 건들 것 같은데.
아, 고민이 다 사라졌네요.
네, 그쵸. 고민 해결됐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긴 시간, 네, 멀리서 오셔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새로운 문화에 대해서 도움이 되고자 해서 콘텐츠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오늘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 듣다 보니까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아,
다음에 남편분도 같이 오신다든지 아니면 강다인님이나 혹시 다른 또 국가의 그런 게스트라든지 재미있는 컨텐츠로 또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어. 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좋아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통 끝을 맺을 때 흑인분들은 보통 어떻게 하나요?
네. 끝마칠 때는 뭐 어떻게 하진 않는데 soul clap이라고 하세요.
Soul clap 그러면 알려주세요.
Clap. 아, soul clap이 뭐냐면 그것도 그건데 그거는 네, handshake.
네, 아 이거 <laughs> 네, 그거는 뭐라 그래요? 네.
만나면은 흑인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요.
아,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안 나잖아요.
아, 네네.
근데 이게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이게 안 되면은 소울이 안 <laughs> 아,
이렇게 아, 예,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딱 했을 때 예, <laughs> 이렇게 남편이랑 야 오늘 어떨 것 같아?
아, 야, 그러구나. <laughs> 네,
하면서 아, 오케이 딱 해서 뻑 하면은 오늘 좋을 것 같아.
오케이. 그럼 우리 마지막은 soul clap으로.
네, 하나 둘 셋.
네. 오늘 특별히 흑인계 미국인 남편분과 아주 행복하게 잘 사시고 계신 이렇게 강다인님 초대해가지고 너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날씨 추워졌는데요. 다들 이렇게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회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